남자는 속궁합이 잘 맞다고 생각하는데 여자는 잘 안 맞는 것 같을 때의 특징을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남자 자체의 정신적, 신체적 문제. 즉, 여자가 느끼기에 남자의 몸매, 신체 조건, 태도, 지속시간, 테크닉, 여자친구에 대한 배려심 부족, 여자의 섬세한 정신적, 신체적 특징에 대한 이해도 부족 등이 문제일 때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남자친구의 지나친 뱃살, 이상한 신체 특징, 짧은 지속시간, 중요한 곳의 흐물흐물함, 모양, 크기의 문제, 기능상의 문제, 열심히는 하는데 몸치처럼 반복적으로 어색함이 느껴지는 테크닉, 일방적으로 남자 자신의 욕구만 채우거나 욕구만 채우고 바로 골아떨어져 잠들어버리거나 여자를 함부로 대하거나 배려를 하려고는 하는데 여자가 진정으로 무엇을 바라는지 몰라서 왜곡된 방향으로 배려하려고 하거나 남자친구에게 사랑받는 느낌과 정신적 교감을 선호하는 여자의 심리적 특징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쉽게 통증을 느끼고 다치기 쉬운 여자의 신체적 특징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남자 자신이 선호하는 강하고 빠른 자극을 선호하기 때문에 여자들은 부드럽고 느린 자극을 선호할 것이라고 생각조차 못하거나 등의 문제일 때가 많습니다. 둘. 여자 자신의 정신적인 부분의 문제, 즉 마음가짐, 사고방식, 가치관 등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임신과 출산에 대한 두려움, 여자 자신이 제대로 못하거나 여자 자신의 몸매에 자신이 없거나 남자를 만족시키지 못할 것 같은 막연한 걱정, 자라면서 배운 교육이나 살아오면서 겪은 경험으로 인해 남녀 사이의 잠자리를 즐겁고 자연스러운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더럽고 추한 것으로 생각하는 폐쇄적 사고방식, 이상한 여자나 쉬운 여자로 보이면 안 된다는 자존심, 정신적 사랑만을 강조하면서 남녀 사이의 잠자리 속궁합의 중요성을 이해 못하거나 소홀히 여기는 가치관, 반복적으로 부끄럽다, 아무 생각도 안 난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남자가 알아서 해야 한다, 남자가 하자고 해서 해주는 것이다, 남자가 무조건 여자에게 맞춰야 한다는 식의 무책임함, 남자를 사랑해서 연애하는 것이 아니라 외로움 때문에 사귀거나 남자의 경제력, 조건만 보고 결혼할 생각 등을 할 때 평소의 사고방식과 생각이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잠자리에서 행동과 태도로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셋. 여자가 의식적, 인격적 부분에서는 남자친구를 좋아하지만 무의식적, 본능적, 동물적 부분에서 남자친구에게서 매력을 못 느끼거나 여자 자신의 취향이 아닐 때입니다.
상대적으로 남자는 여자에 비해 성욕이 강하고 남자 자신의 성욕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솔직할 때가 많으며 솔직한 만큼 호불호가 분명하게 나타나고 남자가 정신적, 신체적으로 건강함에도 불구하고 여자친구와의 잠자리에서 중요한 곳이 변화되지 않거나 최고점에 도달하지 못한다면 여자친구에게 본능적, 동물적 매력을 못 느낀다는 것을 신체 변화를 통해 극명하게 느낄 때가 많지만 상대적으로 여자는 남자에 비해 성욕이 약하고 여자 자신의 성욕에 대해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솔직하지 못할 때가 많으며 솔직하지 못한 만큼 호불호가 불분명하고 남자에 비해서는 잠자리에서 신체 변화가 뚜렷하지 못하며 최고점을 항상 느끼는 여자보다 그렇지 못한 여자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남녀가 속궁합이 안맞을 때 남자는 짧고 굵게 고민하되 스스로 빠르게 결론을 내릴 때가 많은 것에 비해서 여자는 가늘고 길게 고민하며 결론을 미루다가 뒤늦은 후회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여자 자신이 체질적, 신체적으로 어떠한 방법으로도 평생 최고점에 도달하지 못하거나 쉽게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잠자리에 대한 만족감 자체가 낮아서입니다. 상대적으로 남자들은 정신적, 신체적으로 건강하다면 최고점에 도달하는 것이 정상이지만 여자들의 경우에는 정신적, 신체적으로 건강하더라도 개별적 차이가 크기 때문에 최고점을 평생 못 느낀다, 가끔 느낀다, 자주 느낀다, 항상 느낀다 등의 다양한 차이를 보일 때가 많고 최고점을 평생 못 느끼거나 거의 못 느끼는 여자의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잠자리에 대한 만족감이 낮기 때문에 잠자리가 귀찮고 피곤하게만 느껴지기 쉬우며 속궁합이 왜 중요한지 스스로 납득하기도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남자들의 경우에는 중요한 곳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최고점에 도달하지 못하면 종족 보존 자체에 문제가 생기지만 여자들의 경우에는 최고점에 도달하지 못하더라도 임신, 출산 자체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다섯. 의외로 식이상의 문제일 때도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남자는 사춘기부터 이십 대 초중반까지 최정점의 성욕의 강도와 빈도를 느끼고 여자는 삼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 초중반까지 최정점의 성욕의 강도와 빈도를 느낄 때가 많은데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어렸을 때는 어른들이 좋아하는 종류의 음식, 전통적인 음식, 나물 반찬 등이 입에 안 맞고 햄이나 소시지, 인스턴트 음식을 선호하다가 나이가 들수록 전통적인 음식, 나물 반찬의 참된 맛을 깨닫고 어렸을 때는 식욕이 별로 없어서 하루에 한 끼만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별다른 불만이 안 느껴지지만 나이가 들수록 식욕이 많아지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이십 대 초중반, 신체적으로 가장 건강하고 지칠 줄 모르는 체력을 가지고 정신적으로 가장 열정 넘치는 시기에는 여자가 시들하다가 나이가 들어서 신체적으로는 쉽게 지치고 정신적으로는 직장생활, 인간관계 등으로 열정이 식어가는 시기에 뒷북을 치듯이 엇박자로 성욕이 강해지는 여자가 이해되지 않을 때가 많고, 게다가 정신적, 신체적으로 남자가 리드해야 하며 더 많은 체력이 필요할 때가 많은 잠자리 속궁합에 있어서 부담감이나 괴리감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여섯. 상대적으로 여자들은 성감대가 분산되어 있고 여자 자신의 신체임에도 모를 때가 많으며 평소에 많은 자극을 하지 않아서 둔감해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남자들의 경우에는 신체 구조가 단순하고 성감대가 한 곳에 몰려있기 때문에 마치 햇볕을 돋보기로 한 곳에 모으면 쉽게 불이 붙듯이 최고점에 도달하지만 여자들의 경우에는 신체 구조가 복잡하고 성감대가 여러 곳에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최고점에 도달하기 어려울 때가 많으며 그마저도 남자들의 경우에는 최고점에 도달하지 못하거나 성감대가 느껴지지 않으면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여서 적극적으로 해결하려 하지만 여자들의 경우에는 말 못할 고민, 혼자만의 고민으로 두거나 살아가는데 큰 지장 자체는 없기 때문에 그냥 넘길 때가 많은데 마치 사람의 신체는 같은 손이라도 오른손잡이가 왼손보다 훨씬 능숙하게 오른손을 사용하고 왼손은 사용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힘이 약해지며 어색해져서 기능이 약해지는 것처럼 여자의 둔감한 성감대도 발달시키지 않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둔감해질 때가 많습니다. 일곱. 경험의 문제. 말 그대로 남녀 둘 다 혹은 한쪽이 살아오면서 나이에 비해 잠자리 경험이 많이 부족하거나 너무 오랜만에 잠자리를 가지게 되거나 남녀 사이의 잠자리 속궁합도 몇 번의 시행착오를 겪는 경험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하거나 인정하지 못하고 한번 잠자리를 가졌는데 잘 안 맞아서 크게 상심하거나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정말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다른 사람을 기준점에 놓는 등의 문제가 의외로 남녀 사이에 속궁합 잠자리가 안 맞게 되는 이유가 될 때가 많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많은 사람들이 처음 사람을 만나면 서로 몇 살인지 나이대를 물어보거나 알아보는 이유는 그 나이대에 겪었을 경험이나 사고방식을 나이에 비추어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기 때문이고, 나이에 맞지 않게 세상 물정을 너무 모르거나 세상 경험이 부족할 때 뭔가 대화가 잘 안 통하고 대화가 서로 엇나가는 것처럼 잠자리 속궁합도 몸으로 하는 대화이기 때문에 경험이 많을수록 능숙할 때가 많고 세상이 아무리 많이 변했다고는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여자들이 잠자리에 대해 개방적이지 않을 때가 많아서 나이는 어느 정도 먹었지만 잠자리 경험이 많지 않은 여자도 많으며 생각보다 많은 남자들이 부끄러움을 많이 타거나 연애에 어려움을 느껴서 잠자리 경험이 적을 때도 많고 잠자리를 능숙하게 하는 시기가 있었더라도 오랜 기간 안 하다 보면 마치 오랜만에 운전을 하면 어색하고 적은 기간이 필요한 것처럼 속궁합도 그러할 때가 있으며 상대방과 다른 사람을 자꾸 비교할수록 인간관계가 불행해지듯이 속궁합도 다른 이성과 지금의 연인을 비교할수록 더욱 안 맞게 될 때가 많습니다. 남녀 사이에 잠자리 속궁합은 마치 식성, 식습관, 밥 먹는 습관, 식사 매너와 비슷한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한번 고착화되면 쉽게 바뀌지 않을 때가 많고 음식을 편식을 하듯이 잠자리도 편향된 생각과 행동을 할 때가 많으며 같이 식사를 할 때 쩝쩝거리거나 함께 먹는 음식을 뒤적거리거나 맛있는 것은 혼자 다 먹으려는 이기심 등의 습관을 가진 사람에게 그러지 말라고 하면 오히려 불쾌하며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인식하지도 인정하지도 못할 때가 많은 것처럼 속궁합도 그러한 형태를 보일 때가 많기 때문에 솔직하고 부드럽게 대화를 나눠보며 서로 맞추려는 최대한의 노력을 통해 개선의 방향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